안녕하세요, 스마트 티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stro 파일 관리자 어플을 통해서 나의 어플리케이션들을 피씨에 저장하기 위한 과정을 준비할 겁니다. 어, 이게 왜 필요합니까? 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갤럭시 에스 투를 자꾸 만지작거리다 보면 어, 불가피하게 아니면 의도해서 휴대폰 초기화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즉 공장 초기화를 할 경우가 있는데요. 휴대폰 초기화가 되면 내가 기존에 사용하던 어플리케이션들이 막 삼십 개, 백 개 이렇게 많이 있었으면 그걸 일일이 구글 마켓에서 찾아서 검색해서 설치하고 과정이 복잡하고 번거롭죠. 그래서 좀 더 수월하고 편리하게 어, 작업하기 위해서 미리 어플리케이션들을 모아서 백업시키는 과정을 해볼 거예요. 먼저 홈 화면에서요, 메인 메뉴 아이콘을 탭해주세요. 자, 메인 메뉴 아이콘을 탭해주시면 자, 내 파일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보이십니다. 이것도 어, 기존의 갤럭시 S에는 없었어요. 에스 투에 새로 추가된 것들 중에 하나인데, 음, 내 파일을 이용해서 어플리케이션을 백업하는 건 어, Astro 파일 관리자 어플보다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Astro 파일 관리자 어플을 이용한 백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화면에서 마켓을 탭해 주시고요. 그리고 돋보기 모양을 탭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Astro, 예, 에이 에스 티 알 오, Astro를 어, 선택해 주세요. Astro를 선택을 합니다. 네, Astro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Astro 관련된 목록이 쭉 뜨는데, 음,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저는 무료 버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약간 스크롤 하시다 보면 Astro 파일 관리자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을 탭해 볼게요. 자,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 버튼이 안 나오는 거고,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설치 버튼이 나오실 겁니다. 여기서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설치가 다 끝나셨다는 가정하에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메인 메뉴를 탭해 주시고요. 그리고 Astro라고 되어 있죠. 자, Astro 어플을 실행시켜 주세요. 자, 처음 실행을 시켜 주시면 라이센스 동의 뭐 이런 알림이 뜨실 거예요. 동의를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상태가 뭐냐면 나의 갤럭시 에스 투는 단순한 휴대폰이 아니죠. 스마트폰입니다. 바꿔 말하자면 전화가 되는 컴퓨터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씨에서 컴퓨터 내부 파일들을 보여주듯이 Astro 파일 관리자나 아니면 내 파일 어플리케이션을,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어, 갤럭시 S 내부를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는 상태에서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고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알림창 중에 어플리케이션 관리자 백업이라는 부분을 선택을 할게요. 선택을 했더니 내 갤럭시 에스투에 설치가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 목록들이 쭉 보여집니다. 자, 갤럭시S2 처음 샀을 때 설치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들도 보이지만 그 외에 내가, 어, 구글 마켓에서 다운로드한 어플리케이션 목록들도 보여지게 되죠. 자, 이 어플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더 많은 정보를 보면 길게 클릭이 아니라 그 위에 화살표 체크 모양 있죠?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모두 선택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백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로딩이 되면서 백업을 진행을 하게 돼요. 완료가 되었댔죠? 백업된 앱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가장 상위 카테고리 중에 설치된 앱 옆에 백업된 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백업된 앱으로 들어가 주시면 여기서 내가 백업시킨 어플리케이션의 목록들이 쭉 보여지게 되고요. 어, 이 어플리케이션은 내가 굳이 백업할 필요가 없었네 라고 생각하는 어플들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해당하는 어플을 체크를 해주시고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삭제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여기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백업된 어플에서만 지워지는 거지 설치된 앱에서는 지워지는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백업까지를 해봤어요. 이 백업한 어플리케이션 파일들을 가지고 다음 강의에서는 내 갤럭시 에스투를 외장 메모리로 인식을 시켜서 피씨에 저장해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